블랙팬서의 두 번째 이야기 블랙팬서 와칸다 포에버를 오늘 보고 왔는데요. 보고 느낀 점은 영화가 너무 어렵다는 겁니다. 마블 시리즈를 처음 접한 사람은 이 영화가 이해가 안 됐을 거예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아이언맨의 은퇴 후 마블을 삼 년 정도 쉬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됐고 어, 저 주인공 어디서 봤는데 기억이 안 나네라는 리액션이 나왔습니다. 우리가 마블에 환호했던 이유는 아이언맨 날라다니고 스파이더맨 날라다니고 헐크 다 부수고 다니고 그리고 캡틴 아메리카와 아이언맨의 대립, 라이벌, 거기서 생겨나는 어벤져스, 그에 맞서 싸우는 타노스라는 강력한 적, 여기까지가 우리가 재밌게 본 마블입니다. 근데 지금 마블은 선을 넘고 있습니다. 멀티버스라는 것을 만들어서 쓸데없는 히어로 빌런을 만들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진입장벽이 높아집니다. 처음 본 사람들은 당연히 이해가 안 되겠죠. 결국 마블이 말하는 것은 빠가사리, 이해력 부족, 기억력 감퇴면은 영화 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꺼지라는 것이죠. 제가 마블 작가라면은 핑거 스냅, 타노스의 핑거 스냅으로 인간을 반으로 죽였을 때 과거로 돌립니다. 과거로 돌린 이후 운명을 바꾸는 겁니다. What If라는 마블 소설처럼. 그러면 아이언맨이 주인공이 굳이 로버트 다우니, 다우니 주니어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더 어린 배우를 캐스팅해도 된다는 거죠. 지금 마블은 바뀔 필요가 충분히 있어 보이고요. 마블이 기존 인기 캐릭터를 다시 불러와야 됩니다. 아이언맨 같은 경우는 삼천만큼 사랑해. 한국식으로 이런, 이런 식으로 복귀를 한다면 떡상할 것입니다. 마블 시리즈 말고도 이 사회는 점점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돌멩이만 굴러가도 하하호호 웃었는데 지금은 웃기기가 너무 어려워졌습니다. 좀만 말실수해도 물어뜯습니다. 세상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